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미드센츄리 모던 인테리어가 정말 큰 인기를 끌고 있죠. 오늘은 유행처럼 번지고 있는 이 스타일을 적용해 육십 평 구축 아파트를 새롭게 탈바꿈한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강남 압구정의 이 아파트는 독서를 사랑하는 부부와 중고등학생 자녀 두 명이 사는 집입니다. 고객님께서는 거실과 주방 부분 설계를 의뢰하셨는데요. 주거 공간에서 가장 면적이 큰 공간인 주방과 거실만 리모델링을 해도 공간 분위기가 정말 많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 티비는 폐기하고 이 자리에 책장을 만들어 달라고 요청하셨어요. 이 책들이 모두 수납이 가능한 책장이어야 한다고 하셔서 아트월 전체면을 책장으로 기획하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책상을 놓아 수년 전부터 서재형 거실로 사용하고 계시더라고요. 주방은 오랜 사용으로 낡고 수납이 적어 정리가 어려운 상태였기 때문에 깔끔하고 세련된 마감재와 가구를 활용해 새롭게 변신시켜 보겠습니다. 고객님께서 특히 애정하시는 주방의 한강뷰 창가인데요. 이 공간을 더 특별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먼저 고객님이 보내주신 사진의 내용을 이렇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고객님 취향을 분석해보니 모던한 스타일을 좋아하지만 직선적이거나 차갑지 않은 스타일을 좋아하시더라고요. 스타일을 종합해보니 고객님의 취향은 미드센츄리 모던에 가까웠는데요. 미드센츄리 모던은 간결한 라인, 기능성, 자연적인 느낌이 돋보이는 빈티지 모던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거실 바닥은 따뜻하고 빈티지 무드가 연출되는 헤링본 패턴의 우드 플로링으로, 주방 바닥은 물을 쓰는 공간이기 때문에 대리석 타일로 선택했습니다. 부피가 큰 가구인 다이닝 테이블과 소파는 black and white 컬러로 선택해 모던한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복도의 라인을 따라 심플한 마그네틱 조명으로 천장을 정리해드렸습니다. 거실에는 우아한 곡선의 미드센츄리 모던의 아이콘인 세르주 무이의 조명으로 연출해드렸습니다. 거실 소파는 앞뒤로 앉을 수 있는 핀업빛 소파를 추천해드렸는데요. 이 소파는 거실을 양쪽으로 나누어서 한쪽은 독서 공간, 다른 한쪽은 자녀의 공부 공간으로 구성할 수 있습니다.
고객님의 요청사항 중에 거실에 책상을 꼭 배치해달라는 내용이 있어서 이렇게 소파의 측면 벽을 이용해 책상을 배치했습니다. 주방은 black walnut dining table과 마르셀 브로이어의 비 삼십이 체어를 제안해드렸습니다. 또 대면형 아일랜드를 기존보다 더 넓게 설치해 수납 공간을 여유있게 만들어드렸습니다. 요즘 많은 분들이 셀프 인테리어와 홈 스타일링에 큰 관심을 가지고 계신데요. 하지만 원하는 스타일을 내 공간에 어떻게 구현할지 고민이 많으시더라고요. 공간을 더 넓고 쾌적하게 만들고 싶지만 설계 노하우가 부족해 막막함을 느끼신다면 저희의 전문 서비스를 이용해보세요. 저희는 도면과 쓰리디 이미지, 가구와 조명 구매처, 마감재 제안까지 포함된 인테리어 가이드를 통해 꿈꾸는 공간을 만들어 드립니다. 고정 댓글에 인테리어 배치 팁에 대한 정보도 추가로 공유했으니 꼭 확인해보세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더 재미있는 인테리어 팁으로 찾아오겠습니다.